감기 그시군요.
아, 아,
너무 비싼. 밥 먹을 거 먹을 거 없냐?
비싸다고?
저건 어떻게 했지?
아,
만 오천 원 아니?
바로, 나 바로 갈 거야? 학교 끝나고 바로 갈 거야?
바로 간다고?
너네 바로
아, 거야. 밥 먹어야 돼.
너 몇 시에 끝나?
나 도착하면 여섯 시. 아, 왜, 뭐야, 왜 여기 막혀, 자꾸.
밥 먹어야 돼? 포차 가자 그럼.
어. 갔다
그러면 끝나면 좀 얻어먹으러 갈까?
그래? 너도 와.
<laughs> 얻어먹는데. <laughs>
얻어먹고 한 한두
좋죠. 저도 배고픈데.
오세요, 포차로.
<laughs>
이거
아 진짜 너무 목 <laughs>
목소리 개 섹시하지 않냐?
<laughs> 짜증나, 듣는 사람은.
응?
그러니까 좀 짜증나긴 하는데 너무 좋아 목
또 위도 목소리.
개섹시해.
아니, 위도 목소리가 어때서 되게 예쁘고 좋은데.
짜증나.
야,
섹시하잖아. 난 마음에 드는데.
한 대 맞췄고 공 위도우 있다 야. 아, 아, 음, 가만.
어, 트레 오른쪽 돌았어요. 트레 오른쪽 돌았어요.
아, 죽어요.
거기 안 보여.
어, 나 한조가 나 때려. 한조가 나 때려.
한조 위에 위에.
미안해. 그만 때릴게.
앙 트레가 나 때려. <laughs> 앙, 앙.
아 뭐야? 야, 응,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아,
나 트레가 때려.
트레 필. 트레
으, 으.
아, 누가 깨우래.
역행 빠짐.
괜찮아.
우리 아무도 거점 가지 않았다.
메이는 메, 메이
우리 거점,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우리 거점 들어가야 돼. <laughs>
아니, 뭐.
뭐야, 이거.
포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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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물고기 틀에 뒤에 있다.
거점 비비기! 거점 비비기! 아, 음.
응, 응, 들어가 들어가자. 비벼버려.
아이고, 튕겨버렸다.
난 본 걸로, 음.
튀어 튀어 째째째.
우리 개 못해. <laughs> 아, 나 자꾸 왜 이거 떨어지냐?
이게 매력이
아, 원래 메이는 그 중간 통로 있죠. 중간, 중간. S자. 거기서 막아야 돼요. 거기서 진가가 이제.
있죠. 한조도 거기에서 막아야지.
그쵸, 그쵸.
<laughs>
일부러 뚫린 거잖아, 일부러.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합리화를?
네, 좀 개피인데 매.
아, 나 에임 실화야?
어, 쟤 누구지?
아, 내 에임 실화야? 나 위도 안 해야겠다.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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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어 뭐야?
안 해, 샹.
아, 아 개피인데.
아, 겐지 개피, 어.
안 해.
어?
어, 음, 메이 음, 음, 음,
어?
아, 트레 재웠는데.
이게 왜 또 없어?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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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메이, 음, 어.
괜찮아, 괜찮아.
그쵸. 메이, 메이 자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 <laughs> 영원히 들어버렸네.
음.
<laughs>
음.
그 알지.
어, 난 꿀잠.
근데 우리 이킬금이야. 이거 심각해.
어?
아, 괜찮아, 영킬이야.
아싸. 나 일 킬인데.
와, 나 이 킬인데.
내가 일 인분 하고 있었어, 나도.
아, 영킬인데.
아.
쩔었다. 생겨내게 쏘지 마라.
겐지 혼자, 겐지 혼자. 트레, 게, 겐지 트레.
트레, 바- 트레 반피? 튀었네.
오!
아!
아, 씨발.
오! 오!
으흐. 아, 너무 파래서 보이지가 않아.
아, 렉 걸려, 뭐야.
아!
모이라 피 없다! 모이라 피 없다!
아, 뭐야, 잡았네?
위도!
Thank you.
고맙긴 뭘. 아, 왜 제가 thank you 하니까 기분이 좋지?
여러분, 우린 여기서부터 이제 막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오 분을 버티면?
간다, 보이는 뻘궁, 예! <laughs>
보이는 뻘건 안 좋아한다.
사기, 사기 좋아.
야, 너 내려오지 마.
뭐가 맞아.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왼쪽.
왜 이거 안 맞아? 이거 맞아야 되는데.
또, 아, 쏘지 마, 쏘지 마.
나.
누구야? 나의 마음을 받아.
트레 오른쪽 돌고.
아,
아, 트랩 맞췄는데 왜?
아, 뭐야.
죽였어. 위도, 위도, 아, 위도 그래.
를 맞춰야지. 아, 아,
한조, 한조, 저기, 저기, 한조.
모이라 한 방.
한조 대전.
아, 야타, 야타 필. 와, 아프다.
대전아!
야타, 야타, 야타. 아, 못, 아, 한 대.
한조 도망갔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한조.
한조 내 쪽으로 왔어. 힐 받았다.
아, 죽일래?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올라왔어요.
아, 야, 트레,
여기 아마 여기로 올라올 거예요. 한조랑.
아, 해주세요.
야, 나 힐.
감사해요.
감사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 저 죽었어요.
아, 나 진짜 게임 개오름. 아, 나이스. 아.
야, 아.
아니야, 나 그래도 내가 트레 개피 만든 거 다가 스펙한테 죽었어.
올라갔거든?
그럼 된 거야.
얘, 또,
그치, 메이야, 넌 더 잘할 수 있어.
또 올라갔어요.
안 보여.
그러니까, 아! 아, 내려왔네.
메이야, 넌 잘할 수 있어. 그리고 이번엔 디바가 없으니까 궁을 먹지 않겠지.
<laughs> 트라우마, 트라우마.
어, 위에 던지지 아래 던지면 되던데.
또, 어?
위도 오른쪽 도망갔고.
용의 눈으로 바로. 여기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더라?
어디요?
저기. 아,
어디?
어디?
저, 라이언 있는 곳.
여기, 여기 계단 있어.
어?
아, 뭐야.
네, 거기 계단 있어요.
왼쪽으로, 아니, 왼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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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야.
어, 여기 왼쪽 네 명 있어요. 네 명 있어요. 어?
아!
반피, 반피!
아!
쪽 반피.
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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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네!
아, 뭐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겠네?
어디야?
와, 진짜 너무한다.
아,
아,
여기 어때?
아, 한조 헤드를 두 방을 때렸는데 안 죽네. 초월 때문에. <laughs> 아,
<laughs>
안 죽.
용식,
아, 뭔가 에임이
아, 뻔했네.
아, 오 분, 오 분 막아야 되네.
했네.
에임
아, 아까도 오 분이고 또 오 분이고 이거 진짜 질린다, 질려. 아, 무서운 놈들. 한조 개피, 한조 개피.
아, 나 공 있는데.
어?
안 보이?
야, 잠깐만, 우리 쉬자. 잠깐 타, 잠깐 타임.
저 못 쉬어. 오, 잘 재웠.
어.
오, 올렸다.
이다, 용식이 두 마리. 내 애완동물이야.
아, 내 에임 실화냐고 왜 이래?
한조 컷.
어?
이놈들 화나게 만드는군. 나 겐지 끄내게 만들려고 해.
위도우 저기 보이고요. 똑, 응, 똑, 응, 뚝.
호그, 호그, 호그.
안녕? 뭐, 어?
아, 아.
아, 걔 누구냐? 엄청 잘했다.
메이저?
어, 너무 멋있고.
어. 저 궁 찼어요, 궁 찼어, 궁 찼어. 아, 이제 궁 찼어. 미친 메이.
메이,
아. 야, 나 살려줘요!
아, 에임 왜?
누구야? 너가 누군데?
메이요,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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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우리 삼 인칭으로 얘기하는 습관을 들여야 될 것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요.
넌 항상 네 이름으로 삼인칭 하잖아. 그건 문제 있는 것 같아. <laughs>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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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개피. 오케이. 위도.
윤용이, 윤용이.
위도 왼쪽 방, 왼쪽 방.
하지 마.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근데 내 이름 되게 부르기 중독성 있지 않니? 아, 아.
아니?
아니?
뇽뇽? 뇽!
어?
아,
뭐야?
아.
비명소리로는 저기 한, 너, 저기 개, 겐지 개피!
아, 제가 끌려 죽어서 그래요. 한순간.
아, 뭐야.
오호. 나와라. 뿅!
한조, 한조, 창문.
아, 제발.
위도, 위도.
아, 디바를 꺼낼 때가
저, 메이 힐 좀 한 방 주세요.
뽕.
아, 이거! 이거 개피! 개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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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캐면 애들이.
알아. 나의 뻥꾸. 뻥, 뻥궁이래. 빨고.
위도 왼쪽, heal pack, heal pack 방.
안, 야, 들켰어.
애들 조그만 게, 모이라 반피.
들켰어?
들켰어.
너가 들킨.
야, 공격하지 마. 한조, 위도.
나랑,
한조궁, 한조궁이에요, 한조궁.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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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
아, 왜, 왜?
아! 괜히 썼다. 한 대 때리고 썼다. 왜 썼지?
안녕!
안, 안, 안.
아, 이, 아, 왜
와,
아, 그래, 한조 죽였어, 한조 죽였어요.
아, 못해.
알랑알랑이.
좋은 궁이었다. 모이라.
에임이 그냥
아, 씨바. 에임 개구려.
감도를 다른 것 같아.
아니, 왜 깨웠어?
밖에 왔냐. 모이라. 모이라 빨리 손들어.
저 아니에요. 전, 자, 전 영원히 죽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야타, 야타 있어요, 님들.
어?
야타 안 보여요?
예, 보여요, 보여요.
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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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에임 실화야?
오, 옆, 옆.
보여.
어?
<laughs> 보여, 나한테 두 번
아, 힐,
위에 한조, 한조, 위에 한조.
쐈어.
힐해줘, 힐해줘, 힐해줘.
안아 죽었다.
아, 아! 이불알. <laughs>
와라, 씨바.
아, 나 오늘 에임 진짜 개구리다.
아하!
잠깐만.
아, 너무 아파.
애인 개구리.
개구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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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오늘 몰라. 다른 건 이름
야, 맥크리! 야, 니 에임이나, 나의 에임이나. 아휴.
잠깐만.
뭐라고요?
에임이, 에임이, 에임, 에임. 설마 이상한 말 했겠습니까?
아,
아.
쪽에 너무 많아.
아.
알랑알랑이. 어허, 무밍이. <laughs> 오케이, 씨발.
뇽뇽, 뇽뇽.
아이, 부르지 말아요. <laughs>
부르지 마요.
아, 니가 죽었 있다며.
네, 아니, 아니.
뭐 겐지 왜 죽었어?
의문사. 이게 그거
우리 모두가 겐지를 보고 있었어.
네.
이게 비명 소리로 내 이름을 부르는 거라.
맥크리, 맥크리 도망 못 가요.
제절 안 줘. 응, 안 죽어.
아!
똑. 응, 안 돼. 에임 구려.
아, 난 도망가야겠다.
여.
한조가 또 나 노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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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못 죽여. 한조 컷. 알랑알랑이 개피. 알랑알랑이 개피.
아싸.
첫.
아, 잠깐만. 앞에, 앞에 길막 당했어.
아, 알랑.
사방에 당했어.
일랑일랑이 몇 번 죽는 거야?
여볼게.
와, 우리 여기서 오 분 버텼네요, 진짜. 애들 이제 궁 많을 건데, 이제.
나 튕겨.
주면 되죠. 겐지 궁 있다.
오, 오케이.
아, 씨발, 개 놀랬어.
저도 이제 궁 있어요, 저도 궁 있어요, 이제.
너 컷.
예?
오케이, 오케이. 얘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이다.
쟤 뭐지?
어, 오케이,
어.
맞다.
<laughs>
쟤 뭐지?
모이라 오른쪽.
아, <laughs> 시마다 가문의 또 다른 형태.
아, 왜?
어, 죽었는데?
괜히 죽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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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겐지 왜 이렇게 세우지?
안 돼.
야, 야타 필이야.
알랑알랑 개피. 알랑알랑 개피. 안 개피, 안 개피.
<laughs>
우후.
힐 줘, 힐 줘! 아.
아니, 우리 비빌 수 있어요.
이거, 이거, 디바이 하면 이기지.
어, 나이스.
오! 아, 개안 좋다. <laughs>
가자!
야! 야타야, 얼자. 야타 너 짱난다, 아까 전부터. 야!
아, 한조 피해, 뭐야? 한조 자살했어.
오!
한조 자살했어.
오.
사람. <laughs>
역시, 비비기 성공했어.
힘.
그러고.
오, 안 보고도 되죠?
아니? <laughs>
이렇게 아닌데?
아, 근데, 이따 게임하기 쉬우려면은 얘네들을 그냥 가야 되겠군.
어, 뭐야.
뭐야?
뭔 팥찌냐. <laughs> 수치풀. <laughs> 수치풀. <laughs>
이거 뭔, 뭔 파티야? 개꿀잼 좀.
수치풀.
나 옛날에 느능이의 기도, 기도
응.
<laughs>
수치품 것 같아. <laughs> 느능아 기억나?
안 기억나.
난 기억나.
아, 핵 두 방 맞췄잖아, 끝에.
맞아.